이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배우는 것은 호성중학교 2학년 2단원 문법입니다. 두 가지가 나와 있죠. 첫 번째는 have to, 두 번째는 to부정사 용법이 나와 있습니다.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또 부정어로 쓰여서 don't have to 해가지고 할 필요가 없다로 사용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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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해야만 한다의 뜻일 때에는 have to, should, must.
조용히.
Must가 가장 강하고 그 다음에 have to, 그 다음에 should입니다.
지도
Should는 엄마의 잔소리 수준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have to의 부정, don't have to라고 생각하는 이거는요. 해야만 한다의 반대가 아니에요. 뭐라고요? 할 필요가 없다.
할 필요가
필요가 없다.
그래서 뭐와 같아요? Need not과 같아요. Need not과 같습니다. Need not과 같아서 여러분들이 뜻을 달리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걸 기억하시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을 보시면 뭘까요? 1번 해석. 자, 그들은
건강해야 한다.
있어야만 한다.
없다.
어떻게? 건강한.
건강하게.
그렇죠? 그래서 즉 자연스럽게 하면 그들은 건강해야만 한다라는 뜻이죠.
그들은 건강해야 한다.
Must와 동일하다라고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 fasten이죠. Fasten. 자, 같이 해석합니다. 너는 뭐 해야만 한다?
매야만 한다.
매야만 한다.
매야만 한다. 뭐를?
너의 안전벨트.
안전벨트를.
안전벨트를 매야만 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자, 3번 보면 우리는 뭐 하지 않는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취소할 필요가 없다.
그렇죠?
취소할 필요가 없다.
취소할 필요, cancel할 필요가 없죠. 뭐를?
피크닉.
그렇죠? 피크닉 가는 것을 취소할 필요가 없다죠. 자, 다음에 4번. 제이는
뭐뭐 해야만 한다. 끝내야만 한다.
끝내야만 한다. 뭐를?
그녀의 숙제를
자, 여기서 by는 뭐뭐까지의 뜻이에요. 언제까지?
이번 주 금요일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까지 끝내야만 한다. 그렇죠? 자, 5번은 해석 어떻게 할까요?
그는 일할 필요가 없다.
필요가 없다. 언제?
주말에.
주말에.
많은.
잘 보세요.
아, 네.
여기 on이 들어가 있고 s가 들어가 있죠. 그럼 한 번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 번 얘기하는 거예요. 주말마다의 뜻이에요. 이해되셨어요?
네.
예, 주말마다 일할 필요가 없다의 해석입니다. Have to와 don't have to의 해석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서 자, 이번에는 여기를 보면 뭐가 나와 있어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나와 있거든요. 근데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배우기 이전에 여러분들 이제 저하고 같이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게 있죠. 자, to부정사 전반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한번 해야 되겠죠. to부정사 전반은 보겠습니다. 자, 이 to부정사는 자, 쓰임이 어떻게 쓰이죠? 첫 번째 뭘로 쓰이죠?
명사적
명,
명사적,
첫 번째 뭘로 쓰이죠?
형,
형용사적,
형용사적 용법,
형용사로 쓰이죠. 세 번째 뭘로 쓰이죠?
부사적 용법,
부사적.
그렇죠? 그죠? 부사로 쓰이죠. 이 to 부정사라 하면 뭐라 그랬죠? 품사가 정해지지 않았다.
어,
품사가 정해지지 않는
그러니까 어떻게 자유롭게 쓰일 수 있다 그 얘기죠. 즉 품사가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는 있는 뭐에 따라서 자리에 따라서 뭐가 변한다. 품사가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품사가 바뀐다.
그래서 명사 자리에 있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있으면 뭐가 되고 명사가 되고 명사를 중심으로 앞, 뒤에서 꾸며주면 뭐가 되고 형용사가 되고
명사, 형용사,
형용사,
주요한 문장이 끝난 다음에 그 뒤에 자리 잡으면 뭐가 되고 부사가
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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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 그래서 명사 자리에 잡은 애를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to see is to believe 이게 돼 있죠. 뭐 하는 것은?
보는 것,
보는 것이 믿는
보는
보는 것은
것이다.
것은 믿는 것이다. 그래서 얘는 주어 자리, 보어 자리가 다 뭐예요? to부정사죠. 이때는 주어 역할을 했고 이때는 보어 역할. 즉 얘는 전부 다 무슨 역할을 했다?
명사,
명사의 역할을 했습니다. 자, 다음에 I want something cold to drink 있죠. 자, 나는 원합니다. 뭐를 원하죠?
뭔가를
뭐,
그러니까 차가운
원해요.
뭔가를 원하는데 그
차가,
시원한
뭔가는 뭐예요? cold, 차가운 거 또는
마실 수 있는
차가운,
마실 거.
마실 것.
그죠? 그런데 원래 형용사는 명사 앞에서 이렇게 꾸며주죠. 그런데 지금 저는 여기 형용사 cold를 뒤에다 넣어놨어요. 왜 그럴까요?
something,
그쵸? 명사가 뭘로 끝나는 애?
thing,
thing으로 끝나는 애는 형용사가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앞에,
뒤에서 꾸며준다.
꾸며줘요.
또 to drink는 왜 또 뒤에가 있어요? 그러면?
기니까
길어서,
그죠? 단어가 두 개 이상일 때는, 길 때는 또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뒤에
뒤에서,
그러면 cold하고 to drink는 왜 순서가 이래요?
to drink가 더 길었어요.
그렇죠. To drink가 길어서 그렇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명사와 형용사는 분명하게 역할이 있어요. 자, 부사는 뭘까요? 부사는 목적을 나타낼 때가 있어요. 자, 그럼 예를 들면 I stop. 나는 멈췄어요. 뭐 하려고 멈췄냐? To kick the ball. 이래요. 자, 내가 멈춘 목적이 뭐예요?
공을 차기 위해서.
하려고.
멈추려고,
공을 차기 위해서. 목적을 할 때는 뭐뭐 하기 위해서의 해석이 나옵니다. 그럴 때는 나는 멈췄어요 하고 문장이 끝나버려요. 부사는 문장이 끝나버리고 그 뒤에 오는 거예요. 자, 그다음에 또 있어요.
어,
이거는 뭐예요? 나는 기쁘다.
난 기쁘다.
뭐 때문에?
행복하다.
너를 보았기
너를 봐서.
너를 봐서.
때문에. 이때 to는 뭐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했죠. 그럼 얘는 뭐예요? 내 감정이 일어난 원인이죠. 이거를 우리는 감정의 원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래해줬죠. Happy to see you, happy to see you. 생각나죠? Happy to see you, happy to see you. 멍 때리고 있는 여러분 모습이 되게 이상합니다. <laughs> 자, happy to see you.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거는 내 감정이 happy한 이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부사적 용법은 뒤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또 다양하게 해석이 되어지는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여러분들 시험을 위주로 해서 하기 때문에 요거는 잠깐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을 다뤄주고 있습니다.
잠깐만.
여러분에서는. 그래서 목적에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어지고요. 부사 대신에 뭘로 쓴다? Order to, in order to 또는 so as to 이렇게 바꿔주기도 합니다.
In order to.
이해되셨죠? 자, 그들은 have to produce. 자, 해석을 뭐라고 해요? Have to 들어있으니까.
뭐뭐 해야만 해요.
그죠? 생산해야만 해요.
생산해야만 해요.
뭐를?
많은 우유를 생산하기.
많은 우유를. 그래서 여기까지 문장이 끝났어요. 자, 뭐 하기 위해서?
상 타기 위해서.
타기 위해서.
상을 타기 위해서 많은 우유를 생산해야만 합니다. 좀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다. 그쵸, 여러분? <laughs> 자, 어쨌거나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젖소들이 우유를 많이 생산해내면 상 받나? 뭐 이런 생각을 갑자기 했어요, 제가. 자, 다음에 또 우리는 뭐 합니다?
갔었어요.
갔어요. 어디로?
그 공원으로.
공원으로.
공원으로. 문장이 끝났죠. 물론 여기에서도 끝났어요. 공원으로 방향을 나타내는 to입니다. 이때 to는. 그런데 여기는 to부정사의 to죠. 뭐예요? 어떻게 하기 위해서?
산책을 하기 위해서.
산책하기 위해서.
위해서, 위해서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여기는 in order to로 바꿀 수 있어요. In order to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We went to the park in order 그쵸.
Went to park in order to take a walk.
Take a walk.
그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세 번째는 자, 어떤 해석이 들어갈까요? 그는 달렸어요. 뭐 하기 위해서?
잡기 위해서.
기차를 잡기 위해서.
뭐를 잡죠?
기차를 잡기 위해.
기차.
기차.
기차를 잡기 위해서. 물론 in order to, so as to 가능합니다. 그러면 같이 해볼까요? He ran in order to catch the train.
Ran in order to catch the train.
The train.
자, 4번 나는 saving 뭐 하고 있어요? 절약하고 있네. 뭐를?
보고
돈을.
돈.
돈을.
뭐 하기 위해서?
전기 자전거를 사기 위해서.
자전거를 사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의 해석입니다. 역시나 in order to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 to stay healthy, 뭐 하기 위해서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는 뭐 해요?
운동을 매일 해요.
운동해요. 매일. 이렇게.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거는 전부 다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명사적 용법과 부사적 용법과 형용사적 용법을 조금 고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자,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 죽을 것 같지, 그치, 얘들아. 자, 보겠습니다. 명사적 용법. 간단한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1번 해석 어떻게 할까요? 1번. 그들은 소망합니다.
그들은
뭐를?
좋은 소식을
소식을 듣기 위해.
것을. 그쵸? 이거는 그러면 주어, 동사 무슨 자리에 있어요?
목적어 자리.
목적어 자리에 있죠. 목적어 자리에 있어요. 그럼 얘는 뭐예요? 명사적 용법이에요. 자, 또 여기 주어, planned, 동사, 여기 목적어죠. to meet me 여기까지. 그러면 얘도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명사적 용법. I expect to have better future. 이거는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예, 역시 목적어예요. 나는 기대해. 뭐를? 더 나은 미래를 갖기를 기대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expect의 대상인 거예요. 기대하는 대상. 4번 셀리는 소원해요. 뭐를 소원해요? 다시
다시 한번 재팬에 가기를.
아까 내가 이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현욱이 동생 재욱이가 뭐라고 한지 알아요? 셀리는 매국 노래요.
아,
재욱이가 셀리는 매국 노래. <laughs> 일본 다시 가길 원한다고. 현욱이 쪽팔려? <laughs> 자, 또 갑니다. 5번. 그녀는 소망해요. 뭐를 소망해요?
그 유명한 배우.
유명한 배우.
그죠? 유명한 배우가 되기를 소망하죠. 자, 그는 원해요. 뭐 되기를 원해요?
좋은 아들이 되기를.
좋은 아들이
좋은 아들이 되는 것을 원해요. 전부 다 이거는 지금 무슨 용법이에요?
소망하는 용법.
소망하고 뭐 하는 거. 목적어 자리에 전부 다 들어갔어요. 얘네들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죠. 그래서 얘네는 전부 다 뭐예요?
명사.
명사적 용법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요거 보는 거 how to make 있죠. 의문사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방법, 뭐뭐 하는 사람, 뭐뭐 하는 장소, 뭐뭐 하는 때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예.
한번 배운 거 생각나죠? 지금 복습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 여기도 보시면 4번 같은 경우는 그의 직업은 뭐 하는 거야?
동물들을 돌봄.
동물을 돌보는
자, 이거 질문 들어가요. 이거 무슨 용법일까요?
주격보어인데.
주격보어죠.
네.
주격보어죠. 명사일까요? 형용사일까요?
명사요.
명사요.
형용사.
형용사?
명사요.
재우 뭐?
네?
재우는 뭐?
잘 모르겠어요.
명사입니다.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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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용사 같은.
자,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줄게요.
명사.
명사입니다. 명사.
주어, 동사, 보어가 있을 때 설명한 거 생각하면 좋아. 이렇게 같으면 뭐?
주격보어.
주격보어 뭐?
네? 뭐가요?
자, 은지는 is a girl.
아, 명사요.
그죠?
네.
은지하고 girl하고 같으면 뭐예요?
명사.
명사. 근데 얘하고 얘하고 다르면
형용사.
형용사. 은지, is, cute. 다르죠?
아,
네.
자, 그럼 여기 보세요. His job과 take care of animals는 같아요, 달라요?
같죠.
같아.
같지요. 그럼 무슨 뭐예요? 무슨 용법?
명사적.
명사요.
명사적 용법. 자, 나의 dream과 to become a lawyer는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같지요.
같아요.
그럼 뭐예요?
명사적 용법.
명사요.
명사적 용법이죠. 구분하는 방법이에요. 보어 자리에 있는 애는 명사와 뭐가 다 돼? 형용사가 되죠. 그러니까 단순 설명만 하면 형용사, 같으면 명사입니다. 이거를 꼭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계시라고요. 이거 잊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자, 명사적 용법 하는 거 여기서 마무리 제가 하고요. 아이고, 잘못했다.
아,
형용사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제가 깜빡
아,
아,
<laughs> 죽겠지 얘들아. 죽겠지요. 근데 하나만 더 해봅시다.
아, 진짜 언제 끝나? 어.
선생님도 막 너희들 괴롭히고 싶진 않아.
그럼 끝내줘요.
이것만 하면 끝나요. 자, 중요해서 얘들아, 중요해서.
아,
자, 이거 중요합니다. 봅시다. 그녀는 필요로 하죠. 뭐를 필요로 하죠?
앉을 의자를 필요로 해요.
앉을.
그죠? 의자를 필요로 하죠. 그런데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됐죠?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 on이 왜 왔어?
위에 앉으려.
그죠?
네.
이 뒤에 원래는 a chair가 있어요. 얘가 원래 있었어. 근데 앞에 나왔기 때문에 안 써주는 거예요. 영어는 반복을 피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to drink 이건 뭐예요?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왜? 마실 것, something을 꾸며줬거든요. 자, 여기는 또 뭐예요? 이렇게는.
물.
형용사적 용법.
마실 물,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요거 이제.
줄 돈 해가지고 누굴 꾸며줬어요? 명사를 꾸며줬죠?
명사.
아니요.
네, 형용사적 용법. 여기 to eat 여기도 보세요. 먹을 고기.
고기.
또 여기도 보세요. Stay good place 뭐예요?
머물기 좋은 장소.
머물기 좋은.
머물 장소. 그다음 여긴 또 뭐예요?
읽을 책.
읽을 책 몇 권.
읽을 책. 지금 보이죠? 이렇게.
네.
너의 저녁. 그죠? 여기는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이거 해석 한번 해봅시다. 막 어떻게 할까요?
제리와 이야기할 기회.
함께 얘기할 기회가
제리는
그렇죠? 제리와 함께 얘기할 기회가 없은
기회가 없었다. 제리와
얘기할 기회.
거죠. 이렇게 생긴 것이 전부 다 뭐다? 뭐다?
형용사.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여러분 시험에는 요게 많이 나옵니다. 이런 거. 이 with 전치사 뒤에 끝나는 거. 쓸 펜이에요. 근데 어떤 쓸 펜? 가지고 써야 되죠? 이 뒤에 그래서 없어진 거예요.
Pencil.
예, pencil이 없어진 거죠.
아,
자, 여기는 보세요. To study죠? 공부할 시간이에요. 여기 to drink something. 여기 talk to 누구에게 말을 하죠. 그래서 to가 나와야 돼요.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sit on chair. 이것들이 전부 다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하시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서
네?
보시면 뭐뭐 하기 위해서죠. 해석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었으니까 이제 여기 1번. 1번 have to를 사용하여 긍정문을 쓰시오 그랬죠.